안녕하세요, 영원이 아빠입니다. 자, 오늘도 신상입니다. 네, 프로 신상 뽑기로 아니겠습니까? 자, 이거 어디에도 없는 오늘 들어왔습니다. 지금 몇 시간 또 안 됐어요. 네.
3시간 됐어요.
3시간 우리 매니저님이 네, 자신있게 지금 3시간. 야, 요거 오늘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지금 알박기에 들어가 있어요. 나 인형 뽑기 진짜 오랜만인데, 와, 인형 뽑기 안 한 지 진짜 꽤 됐는데, 와, 이거 잘 할 수 있을래나? 자, 어쨌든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박기 안에 들어있는, 아, 너무 이쁩니다. 눈이 초롱초롱해요. 아, 뽑아달라고 지금. 네. 자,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는 또 좋은 게 여기 밑에 보면은 일본 인형도 들어있어요. 아, 작년 이맘때쯤 일본 인형 엄청 핫했는데, 예. 자, 오, 좋아. 자, 오이, 개새. 욕한 거 아니에요. 예. 요거는 인형. 요게 딱 좋아요. 네. 뭐야? 이런 개새, 아씨. 차라리 피규어가 나와주지. 자, 좋아. 탑을 먼저 쌓아야 되니까, 오케이. 자, 봅시다. 또, 자, 차례대로, 이렇게 순차적으로 놓으시면 돼요. 와, 좋아요. 자, 탑이 쌓여져 가고 있습니다. 탑이 쌓여져 가고 있어요. 탑이 잘 쌓여져 가고 있습니다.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 좋아, 호랑이. 아우, 힘 봐요, 힘. 야, 여기 진짜 너무 좋지 않습니까? 자, 여기 보수를 한번 해야 되는데 들었다 놓을게요. 여기. 네. 어이? 여기다 하나 박아야 되겠죠? 액션곰, 액션곰. 액션곰 가자. 여기 하나 톡! 오케이. 얘는 두더지. 두더지. 자, 갑니다. 와, 와, 좋아. 오케이. 아, 근데 저거, 네, 한번 들었다 놔야 되겠다. 여기 매니저님이 인형 뽑기를 엄청 잘하십니다. 요거를 저쪽에다가 안에다가 하나를 넣을게요.
여러분들 여기 오시면 만약 인형 뽑기를 잘 못하시겠다 하면은 우리 매니저님 찾으시면 돼요. 매니저님이 자세하게 알려주십니다. 아, 못생기네. 수박도 아니고. 갑시다. 자, 좋아. 좋아, 좋아. 자, 저 끝에 하나만 박아주면 돼. 끝에 하나만. 자, 끝에. 자, 이게 외계인 같은 애. 자, 그래, 들어. 아니야, 아니야. 자, 들어. 그렇지. 오! 겨드랑이. 옛날에 인형 뽑기 할 때 제가 처음에 배운 건 겨드랑이를 공략하여였어. 네, 겨드랑이를 공략해라 였어. 이건 뭐냐, 얘는. 넌 여기 있으라. 아이! 아이씨. 자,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하니까. 자, 오랜만에 하니까, 와, 힘드네, 빡세네. 자, 오케이. 오, 자. 오케이. Top. 아우. 아우, top. Nice. Nice top. 네, nice top. 오! 인형 뽑기 할 때 top만 이렇게 잘 쌓여도 기분이 너무 좋지 않습니까? 예. 아, 뽑을 수 있다는 어떤, 아이씨. 제가 지금 살짝 요행을 바랬습니다. 제가 지금 살짝 머리를 쓴다고 뭐 했는데, 예. 자, 이렇게 해서, 아, 짱구 발, 야, 이씨. 자, 다시 한번. 짱구야, 저쪽 벽에 붙어라. 그렇지. 거기 있어. 그래. 자, 이거 나쁘지 않죠? 지금 top. 오랜만에 인형 뽑기를 하는 바람에. 자, 이거. 오, 잘 들었어. 잘 들었어. 잘 들었어. 잘 들었어. 자, top도 괜찮고, 예, 가드도 지금 너무 좋아요. 자, 오케이. 오케이. 잘 잡았어. 잘 잡았어. 잘 잡았는데. 자, 요행을 한번 바래볼까요? 여기 박스 한번 꽂아봐. 원래 꽂는 거 잘하는데. 헤? 아, 새 거라. 자, 어? 아, 이건 아닌데. 아, 짱구, 씨. 아, 저 일부러 저기 옆에다 가드 채운 건데, 아.
아, 돌아버리겠네요. 와. 자, 아, 이거 불길한. 들어 올려서, 아, 뒤집기 하려고 그랬더니. 자, 한번 가봅시다. 아유, 자, 좀 더 앞인가 봐요. 아, 놓는 자리인데, 이게, 이쪽이. 아, 여기서 우리가 지금 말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말리면 안 돼. 말릴 수 없어. 말리면 안 돼. 제발 우리 만나게 해줘요. 자, 안 돼, 안 돼. 아, 잘 잡아야 돼. 아, 저기 걸리는구나. 오히려 이게 나아. 자, 그렇지. 오히려 이게 나아. 그렇지. 그렇지. 가. 가, 가. 오케이! 오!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랜덤 터졌어요. 야, 잘 잡으니까 그냥 가네. 와, 대박. 대박! 지금 옆에서 <laughs> 매니저가 지금, 나 지금 한 대 맞은 것 같아. 눈빛으로 나 지금 한 대 맞았어, 지금. <laughs> 야, 일본 인형 도전합니다. 일본 인형. 자, 여기서 그만해도 되나? 아이, 그래도 우리가 또 양심상 그럴 수 있으니까 영빠인데? 예. 자, 와우!
하지 마요, 그냥 하지 마.
<laughs> 야, 이거 뭡니까? 와, 대박이네요. 와, 진짜 대박이다. 뭐지, 이거? 여러분들 빨리 여기 오세요. 네, 여기 보문동. 네, 제가 자주 가는 곳입니다. 저 만날 수 있어요. 여기 오시면. 야, 대박이다, 진짜. 아, 오늘 사장님 우는 날인가요? 오, 갑니다. 오케이. 자, 일본 인형 나왔어요. 지금 보이시나요? 네, 여기. 지금 보시면, 네, 여기 일본 인형. 네.
자, 옛날엔 진짜 이거, 와, 우리 이거 하나 뽑으려고. 오! 오! 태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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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거리!
뭐하냐고, 뭐하냐고!
태거리! <laughs> 야, 이게 태거리도 됩니다. 예, 토이즈팝인데 태거리도 돼. 와, 짱이다, 진짜. 예? 와. 자.
장사안해!
<laughs> 자, 장난 아닙니다. 와. 이런 거였어요. 자, 요거 잘 잡았죠? 예, 무게작도 없어요. 이거. 에, 이거 뭐야? 아, 여기 꼈네. 껴도? 턱? 그래도 요거 갖고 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잘 잡아, 잘 잡아. 잘 잡아. 그렇지, 들어 올려. 그렇지. 자. 야, 저기 안에 비닐도 있다. 그렇지. 내 예상대로. 오케이. 자, 끌땅. 자. 자, 이런 거 좋아합니다, 저. 자, 잡아서. 아이야. 아, 지금 잘 잡았는데. 자, 끌땅. 가자! 오! 오우씨, 깜짝이야. 자, 요거. 자, 잘 잡았어요. 잘 잡았어요. 그렇지! 자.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일단, 그렇지! 쌍엄지. 야, 이번엔 뭘 뽑지? 자, 여기 일본이랑 다 털어가야 되겠다. 자, 후! 대박이네요. 진짜. 여러분들 이런 데 오셔야 됩니다. 이런 데. 예. 이런 데 오셔야 돼요. 이런 데. 봐요, 지금. 예. 뭐야. 자, 얘도 끌땅. 예. 얘도 끌땅. 자. 오! 태거리. 아, 태거리.
그만해.
이렇게. <laughs> 아, 초보자용이.
초보자용이에요, 초보자용.
아니, 근데 초보자용에다가 이거를 알박기를, 아, 이벤트성인데 제가 운이 좋았나봐요. 와, 진짜 대박입니다. 예. 태거리를 하네. 나 진짜 태거리 진짜 못하는데, 저는. 제가 태거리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자, 갑니다. 아, 뭐, 에이, 웃지 마. 자, 잡아서. 그렇지. 긁었어. 아, 좋아. 아우, 좋아. 아우, 좋아. 야, 인형 뽑기 붐을 한번 다시 일으켜야 되는데, 그쵸? 여러분들. 네. 요거. 어? 오케이. 아, 좋아요. 어우, 잘 잡았어요. 태거리! <laughs> 야, 이거 뭐지? 아, 이게 힘이, 이게 무게작이 안 돼 있으니까, 아, 일본 인형이 더 쉽네. 이렇게 탑을 쌓고 나니까. 와, 대박이네요. 이야. 야, 이 조그마한 것도 한번 그러면 도전 한번 해볼게요. 이거 키링인데, 이거 한번 뽑아봐야 되겠다. 자, 이제 3번 남았습니다. 3번. 자, 3번. 자, 3번 남았는데. 3번 남았으니까 와리죠, 와리. 네. 하! 아. 자, 입구 쪽에 하나 더. 아이고. 자, 한 번 남았어요. 아, 한 번 남았습니다. 자, 얘 한번 들었다 놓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 오늘 진짜 제가 제대로, 예, 게이도 보고. <laughs> 자, 보이십니까? 초보자용. 자, 여러분들 오셔야 돼요. 초보자용인데 이게 들어가 있어요. 가품도 아니에요. 이게 정품이에요, 지금. 예, 들어온 지 몇 시간도 안 된. 야, 진짜 여기 정말 혜자샵 맞습니다. 여러분들 오셔갖고 재밌게 한번 놀다 가세요. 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게임을 잘 못하셔도 돼요. 여기 오시면 또 다른 또 우리 매니저님이나 실력 좋으신 분들이 여기 고수분들 저보다 더 잘하시는 분들 엄청 많거든요. 예, 잘 가르쳐 주시니까 오셔서 재미나게 플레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다음에 더 재밌고 유쾌한 그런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빠이빠이.